지금 옷이 세 벌이 쌓여 있는데요. 제가 이거는 뜨고 세탁을 안 하다가 이 자주색을 뜨고 나서 이제 한꺼번에 세탁기를 돌렸거든요. 그래서 니트 세탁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드라이 세제를 쓴다예요. 그러니까 울 샴푸 말고 드라이 전용 세제입니다. 그래서 드라이 전용 세제를 쓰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 망사에 한 벌 한 벌 이제 넣어서 세탁을 하는데, 이거를 접어서 망사에 넣잖아요. 그 접은 사이즈하고 망사 사이즈하고 딱 맞게, 그러니까 망사 사이즈가 너무 커서 이렇게 남아돌면 이 옷이 이제 세탁기 돌아가면서 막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망사 사이즈하고 접었을 때 옷 사이즈하고 크게 다르지 않게 웬만하면 딱 맞는 걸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손 세탁을 할 때도 반드시 망사에 넣어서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 니트가 물에 젖었는데 물에 젖은 상태에서 들어 올리면 되게 늘어나잖아요. 그래서 손 세탁을 할 때도 드라이 세제 쓰는 거는 당연한 거고 망사에 넣어서 손 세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울 코스 말고 그냥 일반 코스로 돌렸어요. 세탁기가 좀 이게 이제 세탁기에 넣으니까 거의 꽉 차더라고요. 그래서 울 코스로 돌리는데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아서 그냥 일반 코스로 돌렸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때는 울 코스로 돌려요. 여러분들도 울 코스로 하시는데 그 울 코스로 하게 되면 건조가 이제 완전히 꽉 짜지지 않게 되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마른 수건 몇 장 넣고 탈수만 짧게 돌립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물기가 제거된 상태에서 나오면 이제 펴서 말리시면 돼요. 저는 세탁하는데 그렇게 막 예민하게 신경 써서 안 하는 것 같아요. 단지 제가 지키는 거는 뭐냐면 드라이 세제 쓰는 거하고 망사에 넣어서 세탁하는 거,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지키고, 울 코스든 일반 코스든 그냥 막 빠는 것 같아요. 일반 코스로 하게 되면 좀 시간을 짧게 두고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울 코스로 하게 되면 이게 완전히 탈수가 된 상태에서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마른 수건을 넣고, 이거는 손 세탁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손 세탁하고 이렇게 그냥 손으로 짜서 넣으시면 안 되고 세탁기에 탈수 코스를 한번 돌리셔야 돼요. 그 탈수를 하는데 망사에 넣어서 이제 마른 수건 2장 정도 넣고 탈수 짧게 돌리면 물기 거의 제거되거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잘 펴서 말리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세탁 잘못해서 옷을 못 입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버블 니트 했는데 이게 튜브성 모헤어 들어갔잖아요. 근데 그냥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솜털처럼 나오는 정도? 딱 요 정도로만 그냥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나왔고요. 사이즈는 저는 사이즈가 이게 많이 바뀐 건지 제가 안 재봐서 잘 모르겠는데 입었을 때 살짝 짧아졌나? 이 길이만 살짝 짧아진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좀 작으면 작은 대로, 크면 큰 대로, 짧으면 짧은 대로 막 그렇게 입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사이즈에 그렇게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, 근데 어쨌든 길이는 좀 짧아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긴 게 좋으신 분들은 길이는 항상 조금 더 뜨시면 돼요. 대체적으로 이 울들이 길이가 짧아져요. 특히 소매. 그래서 소매는 이제 완전히 여유 있게 뜨시면 됩니다. 이 소매의 길이는 사람마다 이 길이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좀 길게, 저는 그래서 소매 뜰 때 항상 이렇게 길게 올 때까지 뜨는 것 같아요. 겨울에는 긴 소매를 좋아해서 좀 길게 오게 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길이는 뜨면서 조절하시면 되고, 울은 길이가 짧아진다고 그냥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맥스코트 오렌지, 이게 원작이죠. 얘는 탄성 있는 모헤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편물이 이제 더 쫀쫀해졌어요. 그리고 더 기모가 살면서 더 두꺼워지고요. 그래서 진짜 모지코트 같은 그런 느낌. 그리고 부드럽습니다. 생각보다 얘는 길이가 많이 안 짧아진 것 같아요. 오히려 길이가 짧아진 거는 이 자주색이 짧아졌어요. 근데 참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저는 소매가 많이 짧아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소매는 또 그렇게 많이 안 짧아졌는데 이 옷 길이가 얘하고 거의 비슷해진 것 같아요. 얘보다 살짝 긴가 아니면 비슷한가? 그 정도? 그래서 얘는 옷 길이가 많이 준 것 같습니다.
근데 얘도 진짜 맥스코트는 정말 깔별로 떠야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두툼해지면서 이렇게 각이 졌다고 할까, 이렇게 딱 뭔가 모양이 잡힌 느낌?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뭔가 진짜 비싼 코트 같은 느낌입니다. 제가 이거를 두 벌 뜨면서 느끼는 건데, 같은 디자인을 두 벌, 세 벌 뜨면 되게 지겨울 것 같잖아요. 근데 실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지겨운 거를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리고 같은 걸 뜨니까 되게 편하게 뜰 수 있고. 그래서 얘는 정말 얘가 지금 4가지 컬러잖아요. 그리고 디자인도 그렇고 얘는 정말 깔별로 떠도 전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스웨터 같은 거, 짧은 스웨터 같은 거 하나 패키지 하는데 막 10만원 가까이 하는데 얘는 코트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가격뿐이 안 되잖아요. 다 이태리 실에 진짜 가성비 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패턴 하나에 이렇게 여러 벌을 뜬다는 게 패턴이 이렇게 돼야 좋은 패턴이다, 저래야 좋은 패턴이다 하는데, 제일 좋은 패턴은 한 패턴으로 여러 벌 뜨는 디자인이 가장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가성비 좋은, 한 패턴으로 여러 벌 뜨니까 본전 뽑는 거죠. 그래서 가장 좋은 패턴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뜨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원래 이거 어제 보여드렸을 때는 단추 여기 하나 달았다고 했는데 오늘 영하 8도 입고 나가니까 얘가 벌어져 가지고 괜히 얘 때문에 이게 벌어져서 춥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여기 단추 이제 안에다가 하나 다는 거죠. 그리고 밑에다가 하나 더 달았어요. 얘는 이제 이렇게 채우는 거고, 우리 모지 코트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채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단추나 이거 주머니 달 때 도안에 물론 이제 위치 표시되어 있는데요. 그냥 제가 입고서는 딱 좋은 위치에 단수 마커 걸어두고 그냥 거기에 달았어요. 그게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주머니 다실 때는 그 짝짝 높이 짝짝으로 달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높이는 재서 하셔야 돼요. 단수 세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링구사 같은 경우 단수 세기 어렵죠. 여기 단수는 안뜨기 면에서 단수 세면 사실 잘 보여요. 이게 아니면 이렇게 만져도 보이고, 저는 단수 세는 데는 어렵지 않았어요. 이렇게 보이고, 이제 코수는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한 코 한 코. 그리고 겉뜨기 면에서. 근데 코수도 자세히 보면 보여요. 이게 바늘이 굵기 때문에 보이는 것 같아요. 바늘이 가늘면 좀 어려울 텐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이거든요. 예, 아니면은 뜨면서 단수 마커를 10단에 한 번씩 이렇게 걸어 놓던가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주머니를 이렇게 나중에 다는 게 귀찮으시면 우리 그 숄칼라 가디건처럼 여기 그냥 주머니 내는 거 있잖아요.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그냥 편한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단추를 이렇게 달았더니 되게 안정감 있고 이게 벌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정말 제가 이 디자인은 막스마라 테디베어 코트 맞나? 하여튼 그거 보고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본다고 만든 거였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거 검정색이랑 회색도 뜨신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던데, 요런 것들은 정말 색도 완전히 다른 기 때문에 정말 네 벌 다 뜰만 한 것 같아요. 얘는 겨울, 초봄, 그리고 가을부터 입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안에 좀 가볍게, 그냥 안에 가벼운 얇은 원피스 같은 거 하나 입고 얘를 걸치듯이 입는 거죠. 그만큼 얘는 정말 멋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